누리호 사 차 발사 성공. 새벽 일 시 십삼 분. 모두가 숨을 멈춘 그 순간 누리호가 드디어 하늘을 찍고 올라갔습니다. 전남 고흥 나로우주센터. 발사 직전 터진 센서 이상. 모두의 가슴을 철렁 내려앉게 했지만 엔지니어들은 단 몇 분 만에 문제를 찾아내고 끝내 발사 가능 마감 시각에 정확히 누리호를 날려보냈습니다. 불꽃이 치솟자 발사통제센터 엠디씨 안연구진들이 서로를 끌어안고 손뼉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야말로 완벽 비행이란 말밖에 없었죠. 특히 이번 발사 처음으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신입사원이 오퍼레이터 역할을 맡아 전 과정을 또렷한 목소리로 지휘했습니다. 국가 주도에서 민간 주도로 넘어가는 새 시대의 한 장면이었습니다. 박종찬 단장은 말했습니다. 우리 연구원들은 해낼 거라고 믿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오늘 또 한 번 현실이 됐습니다. 한국 우주개발, 진짜로 새로운 시대에 들어서는 걸까요?